빌라에 마라탕 배달 갔다가 소리 지르는 여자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왜 자꾸 마라탕 시키냐고?
식당에서 마라탕 일 인분 받아서 빌라에 도착해 초인종 눌렀는데 중년 여자분이 얼굴에 멍이 든 채 나오시는데 뭐지? 무슨 일 있는 건가 좀 무섭더라고요. 근데 집안에서 갑자기 어떤 여자가 소리를 빽 지르는 거예요.
엄마, 또 뭐 시켰어? 아니, 돈이 어디서 났어?
너 좋아하는 거잖아. 그냥 먹자.
엄마 때문에 내 인생 망했는데 뭘 먹어?
현금 계산하는 동안 따님분이 계속 무섭게 노려보고 있는데 괜히 저까지 긴장되더라고요. 게다가 계산하는 아주머니 등에 인형 같은 것들을 막 집어던지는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엄마한테 저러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 싶었어요. 뭐 남의 사정이니까 그냥 조용히 계산하고 나왔는데 옆집에서 한 아주머니가 나오시더니
저 집 또 싸우죠? 애엄마랑 딸이랑 둘이 사는데 작년에 애엄마가 코인인가 뭘로 돈 다 말아먹어서 중내산에 한참 난리 났었어요. 의대 갈 정도로 똑똑하다고 그렇게 자랑했는데 공부 잘하던 딸내미가 대학도 못 가고 알바하고 사니까 엄마가 애 인생 말아먹은 거지 뭐.
알고 보니 그 집 아주머니가 코인에 날린 돈 때문에 생활비도 빠듯해서 따님분이 대학도 못 가고 알바하고 다닌다더라고요. 아까 따님분이 왜 그렇게 화를 냈는지 좀 이해가 되긴 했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딸 좋아하는 마라탕 시켜주는 어머니 마음이 어땠을지, 이 상황을 누가 잘못했다고 할 수 있는 걸까요?